라인 어플리케이션은 이천십일 년 네이버의 일본 자회사인 NHN 재팬에 의해 출시된 모바일 메신저 프로그램입니다. NHN 재팬은 이천십삼 년에 회사명을 메신저의 이름과 같은 라인으로 변경하였죠. 이천십육 년에 라인은 일본 도쿄증권거래소와 미국 뉴욕증권거래소에 동시 상장했습니다. 라인은 일본, 대만, 태국을 중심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커머스, 페이 등을 더해 꾸준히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회계 기준에 따르면 투자기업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으면 피투자자의 재무정책과 영업정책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네이버는 라인에 대한 지분율이 칠십삼 퍼센트였죠. 따라서 네이버와 라인은 연결실체를 구성했습니다. 네이버의 이천십구 년 연결재무제표에는 네이버와 라인 및 기타 종속회사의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그리고 현금 흐름이 합산되어 표시되어 있죠. 다트에 공시된 사업보고서는 연결재무제표와 재무제표가 나옵니다.